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생강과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은 생강청입니다. 생강청은 생강과 설탕을 같은 양으로 사용하여 만드는데 이로 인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는 만성염증을 증가시키고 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강청 대신 생강을 고온에서 가열하여 효능을 높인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생강에 곰팡이가 피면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기는데 이는 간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곰팡이가 핀 생강은 절대 섭취하지 말고 통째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은 오랜 세월 동안 다양한 요리와 약용으로 사용되어 온 뿌리채소로 그 독특한 향과 매운맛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생강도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그 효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생강의 효능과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 피해야 할 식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생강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강은 천연항생제로 불리며 강력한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특히 감기 예방과 소화 촉진에 유용하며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생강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막고 항암 효과도 있습니다. 이러한 생강의 효능을 최대한 누리기 위해서는 올바른 섭취 방법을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강과 함께 먹으면 좋은 궁합의 첫 번째 음식은 대추입니다. 대추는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피를 맑게 하며 간 기능을 개선시키고 동맥경화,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추와 생강을 함께 섭취하면 면역력이 강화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며 대추는 생강의 매운맛을 완화시켜 위장을 보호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대추와 생강을 함께 달여서 차로 마시면 좋습니다. 생강은 소화를 촉진하지만 위액 분비를 촉진하여 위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위가 약한 분들은 생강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위장 보호를 위해 생강과 함께 먹으면 좋은 두 번째 음식은 무입니다. 무는 소화를 돕고 위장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으며 생강과 함께 먹으면 속을 편안하게 하고 체온을 높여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생강과 함께 먹으면 좋은 마지막 음식은 장어입니다. 장어와 생강을 함께 먹으면 소화를 도와주고 장어의 비린내를 없애며 생강의 항염 효과가 더해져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장어구이나 덮밥에 생강채 초절임을 곁들여 드시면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생강의 효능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피해야 할 음식을 참고하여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한 여러분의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